네. 사랑하는 당원동지 여러분, 부대표 후보로 출마한 엄정애입니다. 먼저 이번 총선 결과에 대해 시민분들과 당원분들께 무거운 책임감을 갖고 깊은 사과의 말씀을 드립니다. 또한 당과 함께 동고동락한 진보 정치에 헌신하신 당직자 분들께 감사의 마음과 죄송한 마음을 드립니다. 22대 총선 결과 정의당은 원외정당을 마주하게 되었습니다. 창당 이후 12년 만에 정의당은 존폐 위기에 서 있습니다. 시민들이 호된 채찍질로 정의당을 심판했습니다. 이는 정의당이 열심히 활동을 하지 않아서가 아닙니다. 정의당의 당 운영 방식, 주요한 정치 결정, 정치 노선에 대해 근본적인 의문을 던졌습니다. 우리가 먼저 정의당 12년 역사 속에서 해답을 찾아야 합니다. 잘못된 가오를 반복하지 않으려면 한골 탈퇴할 수 있도록 근본적인 방안을 모색해야 합니다. 민주당과 국민의힘은 서로를 비난하며 존재 이유를 찾고 있습니다. 정의당은 양당 정치의 비판만으로 존재 이유를 찾아서는 안 됩니다. 정의당은 한국 사회의 가장 큰 문제가 무엇이며 어떻게 해결하여 한숨 쉬는 시민들에게 대안을 제시하고 공감을 받아서 다시 신뢰받는 정치 세력으로 인정받을 수 있는지 방안을 만들어내야 합니다. 시민들의 삶을 살아가는데 반드시 필요한 교육, 의료, 주거, 일자리, 노후 문제에 대해 정책적 대안이 필요합니다. 현재 우리 사회는 정부는 있으나 정치가 사라졌습니다. 시민들은 각자 도생의 사회에서 생존을 위해 하루하루 힘들게 버티고 있습니다. 가계부채는 세계 1위이고 카드론 잔액은 역대 최대인 40조에 달하며 연체율도 지속적으로 상승하고 있습니다. 2023년 OECD 회원국 중 한국의 고용률은 27위로 시민들은 일자리 걱정으로 여전히 불안한 삶을 영위하고 있습니다. 전세 사기, 깡통 전세 피해자들은 피땀 흘려 모은 보증금을 돌려받지 못해 삶과 죽음의 기로에서 고통받고 있습니다. 당원 동지 여러분, 저 엄정애는 지역과 현장에서 정의당을 다시 일으켜 세우겠습니다. 지난 12년 동안 경산시의원으로 활동하면서 스스로 물었습니다. 국민의힘 더불어민주당 시의원이 아니라 진보정당인 정의당 시의원으로서 내가 해야 할 의정활동이 무엇인지 찾으려고 노력했습니다. 경산시의회의 한 명의 시의원이지만 경산 시민들과 손을 잡고 시민들의 삶의 문제를 해결하고자 노력했습니다. 2009년 전국 최초 주민발의 친환경 학교급식 조례 개정 운동을 시작으로 2011년 경산시 장산도서관 및 작은 도서관 건립운동, 2017년 경산시 전면 무상급식 운동, 2020년 공공의료 확충을 위한 정유엽 사막대책위 활동, 2023년 경산시 안전한 공공급식 조례 제정 운동과 시민경제에 도움이 되고자 경산사랑카드 도입, 노동자 작업복 세탁소 시행 등 저는 오직 당원들과 시민만을 믿고 진보 정치를 해왔습니다. 당원 동지 여러분, 다시 시민의 품으로 돌아갑시다. 비록 정의당은 원외정당이 되었지만 여전히 정의당을 지지하고 다시 진보 정치에 희망을 품은 시민들이 있습니다. 여기서 멈춘다면 진보 정당의 한 역사가 사라지게 됩니다. 당은 지금 우리가 서 있는 자리에서 다시 시작해야 합니다. 저 엄정애는 두려워하지 않겠습니다. 지방선거를 책임지는 부대표로서 최일선에서 뛰겠습니다. 지난 23년의 정치 경험과 삼선 시의원의 의정활동을 바탕으로 지방선거에서 승리할 수 있는 발판을 만들어내겠습니다. 중앙당, 후보, 지역 조직과 함께 책임지는 지방선거를 만들겠습니다. 먼저 당 부대표에 당선되면 바로 올해 하반기부터 전현직 국회의원, 지방의원들이 참여하는 지방선거 준비단 구성을 착수하겠습니다. 지역 조직과 함께 후보자를 발굴하고 지방정치학교 개설, 지방선거 매뉴얼 작성 등 선거 준비를 체계적으로 준비하겠습니다. 2025년 정당적인 실천활동, 후보 맞춤형 실무교육, 지역의제의 정치화를 통해 2026년 지방선거에서 준비된 지방선거, 당선된 지방선거 전략을 세우겠습니다. 2026년은 정의당에서 반드시 정의당의 시간을 열어내겠습니다. 또한 당원의 자긍심을 살리는 당원 교육 프로그램과 중앙당 광역시도당 지역위원회 정치활동 복원을 위해 대표단 지역조직이 원팀 정의당이 될 수 있도록 재조직 사업을 시작하겠습니다. 당원 동지 여러분, 우리의 삶은 꿈꾸는 대로 말하는 대로 이루어집니다. 다시 일어서는 정의당을 꿈꾸어 봅시다. 다시 시작하자고 외쳐봅시다. 우리는 할 수 있습니다. 지역 정치의 생산자인 지역에서부터 정의당의 변화를 만듭시다. 아무리 마음이 급해도 뒤를 돌아보며 한 걸음씩 나아갑시다. 같이 서 있는 동료에게, 동지들에게 고맙다는 말을 서로 격려합시다. 이 길에 함께하는 동지를 믿고 주저함이 없이 당당히 나아갑시다. 감사합니다.